여러분 안녕하세요, 루이텐입니다. 자, 드디어 아레나워도 이 주차에 접어들었는데요. <laughs> 양옆에서 이사, 이번에 새로 나온 그 감정 표현을 하고 있는 가운데 오늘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팔 일 화요일 새로운 차량이 출시되었습니다. 이 주차 업데이트 페가시 토로스라는 차량이 출시되었는데요. 토로스 리뷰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나온 차량 같은 경우에 인터넷을 열고 레전더리 모터즈에 들어가게 되면 페가시 토로스라는 새로운 차가 나와 있습니다. 자, 옆에 이제 읽어볼게요. 이십삼 세기의 하이퍼카와 가족용 에스유브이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생각보다 의외로 많습니다. 둘 다 시동을 거는 순간부터 드라이버를 속도에 미쳐서 앞차를 바싹 따라가기 바쁜 소시오패스로 만들죠. 그리고 둘 다 대략 기름 먹는 연비 성능도 비슷합니다. 이렇게 통하는 게 많으니 어두운, 어두운 샤워실에서 둘이 꿍짝꿍짝해 새끼를 낳는 것도 시간 문제겠죠. 그 결과가 바로 토로스겠죠. 락스타 다운, 예, 락스타 다운 설명입니다. 예, 그래요. <laughs> 뭐 일단은 이렇게 돼 있고, 아까 아 잠시 다시 한번 보게 되면은 토로스 같은 경우에 최고 속도가 되게 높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가속력도 지금 네 칸이고요. 최고 속도도 네 칸 조금 넘는 정도인데 이 정도면 슈퍼카 수준에 맞먹거든요. 제동력이 조금 이제 나, 낮은 건지 뭐 어쨌든 약간 제동력이 이 정도고 뭐 마찰력도 꽤 높은 편이에요, 저 정도면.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 아레나 워 차고 이 층에다가 한번 이걸 불러놔, 저, 구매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직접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차량이 바로 페가시 토로스입니다. 자, 밖에 갖고 나가서 일단은 한번, 한번 외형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바로 또 이게 있으니까 여기다가 놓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동수단 문 모두 열기. 되게 고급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보입니다. 페가시사에서 나온 것도 그렇고 애초에 그런데 지금 약간 이제 이쪽 보시면은 페가시 특유의 마크가 붙어 있고요. 계기판은 아날로그식이고요. 약간 현대식 차량 형태로 돼 있고 모델링이 되게 잘 돼 있어요. 원래 이제 최근 나온 차량들도 어느 정도 모델링이 뭉개지기 마련인데 모델링이 되게 고급스럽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뭐 현대식 차량처럼 딱 돼 있죠. 그리고 앞에 보면은 페가시 마크가 붙은 엔진이 들어 있습니다. 엔진 모델링도 되게 잘 돼 있네요. 그리고 앞에 페가시 마크 있고요. 자, 트렁크도 열리나요? 아, 안 열리네요. 트렁크는 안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도 뭐 되게 모델링 이번 거 잘 해서 나왔네요. 그러면 바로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바퀴 휠도 되게 모양도 예쁘거든요. 자, 그러면 이동수단 문 모두 닫기 하고 한번 개조 전에 시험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제로 빼기, 어? 어? 잠깐만, 속도가, 어, 잠깐만, 야, 이게, 이게, 잠깐만, 이거 에스유브이죠 분명히. 락스타 또 일저질렀습니다. 예, 엄청난 걸 내놨네요. 약간 코너링은 빠른 거, 빠르다 보니까 좀 잡기 힘들긴 한데 속도가 엄청납니다 진짜. 와, 이거는 뭐 말 다 한 거 아닙니까 사실상? 이 정도 속도가 개조 안 하고서 나온다는 건 끝났죠 사실상. 이 정도면은. 이거는 속도 비교도 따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주행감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속도 치고는 핸들링이 굉장히 잘 됩니다. 이 정도 속도를 내는데 이 정도의 코너링이 된다는 거 드물거든요 사실상. 휠스핀도 거의 없고요. 그러면 한번 차고에서 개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외형 자체가 되게 예뻐요 이번 차량. 전체적으로 예쁜 차량인데 한번 개조하면 어디까지 바꿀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수단 개조. 자, 내구도 풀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브레이크 삼만 오천 달러, 엔진 사 단계 업그레이드 삼만 삼천오백 달러고요. 머플러 종류가 열세 가지네요. 자, 보시면은 일 번 머플러 현재 달려 있고요. 쿼드 머플러, 이게 모양이 원래 이렇게 돼 있는데 네 개 이렇게 약간 마름모꼴로 바뀝니다. 티타늄 쿼드 머플러, 색깔이 티타늄 색으로 바뀌죠. 알루미늄, 이 검은색이었는데 얘는 또 은색이에요. 약간 알루미늄. Twin bore 동그랗죠? 티타늄 twin bore, 알루미늄 twin bore, tri-vector. 와, 잠깐만, 가운데로 이렇게 넣는다고? 티타늄 tri-vector, 알루미늄 tri-vector, 그리고 big bore. Big bore는 뭐 어디서든 많이 나왔던 거기 때문에 그렇게 의미가 없고, 저희 tri-vector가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알루미늄 tri-vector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앞범퍼 개조형 디퓨저, 앞이 이렇게 착 나오게 되고, 카본 개조형. 분명히 카본인데 약간 더 반딱반딱해진 느낌이 들죠? 카본인데도. 샤크 디퓨저, 카본 샤크 디퓨저, 이거 약간 반딱반딱해지네요, 카본이. 페가시 디퓨저, 좀 촌스러운데 생긴 게? 페가시 street build. 저는 이 샵 카본 샤크 디퓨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릴 같은 경우에는 그릴 재고품, 아 여기 있군요. 크롬 trim, 카본 크림 커버, 커버, 그 다음에 street 그릴, 카본 street 그릴, 고성능 그릴, 카본 고성능 그릴, 로드스터 그릴, 카본 로드스터 그릴, 크롬 노출형 인터쿨러, 카본 노출형 인터쿨러, 럭셔리 그릴, 카본 럭셔리 그릴, 그리고 크롬 combination 스펙이라고 돼 있는데, 저는 아무래도 음, 어, 로드스터 그릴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가장 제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자, 후드, stripped 후드, 위에 구멍 사라졌죠? 카본, 베벨, 카본 베벨, 기능성, 카본 기능성, 엠케이 원 dispersion, 카본 엠케이 원 dispersion, 엠케이 투 dispersion, 카본 엠케이 투 dispersion, 장식용, 카본 장식용이 있는데요. 와, 장식용 후드로 보니까 지금 시동이 걸려있는 동안 엔진이 움직이고 있어요. 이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장식용은 좀 마음에 안 들고, 그렇다고 이 엠케이 투 dispersion 같은 경우에는 구멍이 좀 너무 많아요. 근데 아 잠깐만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음, 그래도 엠케이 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적. 제가 들었는데 지금 경적 루프 중에 이렇게 지금 크리스마스 경적이 현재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시니까 이거 참고 부탁드릴게요. 저는 경적은 바꾸지 않을게요. 자, 헤드라이트. 아레나 작업실에서 개조를 하게 되면 이 조명을 원하는 색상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다 해금이 안 된 색깔이긴 한데 잠깐만요. 일단은 네온 같은 거 하기 전에 어, 잠깐만 상징 한번 볼게요. 슬래시 스트라이프, 오렌지 토로스 옆에 있죠. 자, 보라색 반달, 파란색 반달, 녹색 글로브 오일, 스카루 윈터, 윈터, 흰색 약간 뒤에 보시면은 윈터 약간 그 위장 상징처럼 돼 있어요. 스카루 레인저, 레인저 위장 상징이죠. 자, 스트론저 스트라이프, 즈보네어, 마인 마르트, 뭐 스포츠처럼 돼 있는데 상징은 별로 약간 좀 그러네요. mudguard 개조해주고요. 자, 번호판 이걸로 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도색 한번 해볼라 하거든요. 지금 metallic midnight blue가 어떤지 한번 보고 싶거든요. 지금 이 차가 좀 디자인이, 와, 이거, 야, 이거 괜찮은데? 그 다음에 이 차 색상을 지금 오렌지로 돼 있는데 이게 어떻게 해놓는 게 예쁠지가 좀, yellow? Race yellow? Race yellow를 근데 저게 지금 헤드라이트 색상이다 보니까, 아니 헤드라이트가 아니지, 사이드미러 색상이다 보니까 좀 튀거든요, 이렇게 해놓으면. 그래서 아무래도 midnight blue로 맞춰주거나 아니면 galaxy blue처럼 약간 색깔 조금 다른 거? 아, 이거 좋다. 자, 잠시만요. 조금 더 보고. 음, 괜찮은 게 많아요. 블루 색상으로 같이 엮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어? 잠깐만요. 어, 레이싱 블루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걸로 가주도록 할게요. 약간 트림 주는 느낌으로. 트림 색상 같은 경우에는 내부 색상이 변하게 되는데, 이 지금 보시면은 살짝, 아주 살짝만 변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게 또 안 바꿔주긴 좀 그렇거든요. 그러면 울트라 블루 바깥 색상이랑 좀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직 상징은 문 옆에 붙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은 지붕. 아, 그, 아, 하는 김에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아까 전에 안 했던 조명 개조 해보도록 할게요. 자, 헤드라이트가 제논, 화이트, 파랑색, 일렉트릭 블루. 와, 이거 색상 개조 꽤 괜찮, 오, 잠깐만! 어, 이거 좀 멋진데? 아, 핑크계 조명은 지금 풀려 있는데 이걸 좀 하긴 그렇고, 블랙, 와, 블랙 라이트 조명 나쁘지 않거든요, 이것도. 그러면은 차량 색상이랑 비슷하게 파란색 조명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돈이 들다 하더라도 이거는 좀 해주고 싶네요. 차가 굉장히 멋진 차라서. 자, 그 다음 네온 색상 블루로 해주고요. 두 개 다 색상 맞춰주도록 할게요. 자, 지붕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본 추가 장식. 음, 딱히 바뀌는 건 없네요. Ridge roof, 카본 ridge roof, 스포츠 roof, 카본 스포츠 roof, roof rack, 카본 vortex generator. 일단 vortex generator도 일단은 나쁘진 않은데 제가 저것보다는 이 스포츠 후드가 꽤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스포츠 후드 넣어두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스커트, 확장 스커트, 일 차 확장, 이 차 확장, 카본 확장, 일 차 레이스, 이 차 레이스, 카본 레이스가 있는데 이 차 레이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포일러. 오, 스포일러가 두 개가 들어가? 뭐야, 상단 스포일러가 있네요. 카본 추가 장식, aero, split 항공기, low level. Low level 어디죠? 아, 여기 이렇게 조그맣게 있네요. 요, 요 부분. 그 다음에 카본 low level, insert ducktail, ducktail 있고, 카본 insert ducktail, dual 날개, dual 날개 있고요. 카본 dual 날개. 카본이라고 돼 있긴 한데 카본 치곤 얘가 더 낫거든요. 예. 카본 dual 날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단 스포일러, bolt ducktail, 자, 카본 bolt ducktail, 카본 insert ducktail. 아, insert는 가운데가 좀 파여서 괜찮네요. 카본보다는 이거 bolt insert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스펜션, 레이스 서스펜션 달아주고요. Competition보다 한 단계 위인 레이스 서스펜션이 현재 존재합니다. 심지어 이것도 슈퍼 트랜스미션을 달 수가 있어요. 터보, 터보 튜닝 되고요. 와, 이거 개조가 완전, 근데 이게 와, 대박인데, 근데 이거는 지금 휠이 예뻐가지고 휠은 바꾸지 않고요. 타이어 향상 방탄 타이어하고 타이어 연기 파랑색까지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창문 리무진 tinting 해주고요. 개조는 여기가 끝입니다. 자, 그러면 아레나에서 나가서 다시 한번 외형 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마침 아침이 다시 됐죠? 와, 이거 장난 아니거든요, 생긴 게. 완전 이게 에스유브이인데도 스포츠 경기, 레이스 경기를 위해 태어난 차 같은 느낌이 듭니다. 되게. 아무래도 되게 이번 업데이트에 나오는 차량들 되게 대박인 것 같습니다. 한번 그럼 주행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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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속도 왜 이러냐?
주행감 미치죠?
와, 속도도 그러고 주행감도 되게 좋고. 와, 이거 부딪히지만 않으면 딱 좋아. 아, 근데 부딪혀도 회복력도 좋아.
그치?
와, 이거 대박이야.
에스유브이계의 혁명입니다, 혁명.
와, 이거 대박이야, 이거. 와, 이건, 이거. 와, 속도를 주체 못해서 사람을 칠 정도.
와. 아, 날라갔어. 아, 아, 야, 야.
대박이거든요, 이번 차.
루이텐이 나 날라가갖고 여기 빠졌어.
이거 색깔 한번 봐봐.
<laughs>
미드나이트 블루도 되게 잘 어울려.
이거 봐봐, 나도. 이거 지금 레드 펄, 레드 펄 상, 상에다가 옐로우 넣은 거.
게다가 와, 이거, 이거는 지금 내 건 어떻게 한 거냐면 미드나이트 블루에다가 이거 레이싱 블루 이 차 색상 넣은 거거든요. 와, 이거, 와, 이거, 이거는 이번 차량은 진짜 디자인 진짜 잘 해놨다.
와, 진짜 둘 다 간지난다, 야. 루이텐이 이거, 그리고 이것도 봐봐.
어?
이것도 봐봐. 지금 그거, 그, 그거 총, 총 중에 그거 줌되는 거 들고,
예.
여기, 여기 사이 봐봐, 여기. 내, 내, 내 요거 범퍼, 그 뭐냐, 후드 사이 봐봐. 틈 있는.
와, 와, 보여.
그거.
엔진이 보여.
야, 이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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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 막.
<laughs>
<laughs>
게다가 레나님 거는 지금 아까 말했던 장식용 후드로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엔진이 딱 보이거든요.
엔진 시동 걸어봐야 돼.
이 시동 걸면 이거 움직여. 심지어 아까 전에 내가 개조할 때 봤어.
아, 봤어, 봤어.
이거, 이거 시동 걸면 움직여요, 이거. 와, 이번 차 진짜 대박이라니까요. 와, 야, 이건, 이건 이번 거 대박이야. 그러면은 이번에는 차량 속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속도도 되게 빠르니까
뭐 들고 와요?
아무래도 일단은 스포츠카랑 비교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공항에서 다시 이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님 그거 나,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옆에 스펙터 그리고 아니스 엘레지 알에이치 팔인가 그 차량을 일단은 다 가져왔거든요.
아.
옆에 있는 거 두 개는 지금 스포츠카고요. 이거는 에스유브이입니다. 과연 이 에스유브이가 이 성능을 어느까지 낼 수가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류탄 던져서 터지는 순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What the hell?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에스유브이가 스포츠카를 이겨? 와, 씨.
What the hell, motherfucker?
자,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야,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한 번만. 대박, 대박, 대박.
여기, 여기, 여기.
어, 아, 거기? 오케이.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아, 됐어.
와, 씨. 덜덜한데? 자, 일단 터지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아. 와, 씨.
이기는 건 아니고 속도가 거의 비슷해.
아, 근데 점점 멀어져.
아니, 아니야. 속도 더 빨라.
조금씩.
더 빨라.
조금씩 멀어져, 조금씩. 실화냐고! <laughs>
어, 더 빠른 차가 좋아.
그러면 일단은 무슨 차가 괜찮을라나? 좀 어쨌든 다른 차 좀 갖고 와서 한 번 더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테스트입니다. 자, 제 왼쪽에는 엑스에이이십일, 제 오른쪽에는 엔터티 엑스에프가 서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상 속도를 얘네, 얘가 사실상 제가 보기에는 아무리 슈퍼 에스유브이라 하더라도 얘네가 저 슈퍼카를 이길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치만 이 슈퍼카들에 대해서 얼마나 비비는지를 한번 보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두 분 다 휠스핀 멈추시고 제발 멈추라고! 자, 자, 수류탄 던지면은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터지면.
네, 안 됩니다.
예, 엑스에이이십일은 확실히 빠르고요.
<laughs>
엔터티보다 조금 느립니다. 근데 엔터티랑 뭐 초반엔 좀 비벼요. 엔터티를 랑 최고 속도는 어느 정도 비비는데 가속력, 아, 최고 속도가 약간 더 빠른 것 같습니다. 엔터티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자, 다시 한번 수류탄 던져서 보도록 할게요.
제가 발차가 살짝 늦었습니다. 그래도 빨라요. <laughs>
엔터티랑 일단은 비슷비슷해요. 어느 정도. 거리가 그렇게 심하게 벌어지진 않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에스유브이라는 점이거든요. 말이 됩니까? 이게? 에스유브이인데 슈퍼카랑 어느 정도 비등비등 할 수 있다. 이거는 좀 엄청난 거거든요, 사실상.
제가
이거는 와, 진짜 이거는 대단합니다, 솔직히. 이런 <laughs> 에스유브이를 낸다는 생각을 한 락스타도 대단하고. 예.
자, 거기에다가 생각해보면 사 인승이에요?
와, 씨. <laughs> 사 인승. 아, 근데 스포츠카도 사 인승 비슷한 건 있거든요. 근데 스포츠카 리기거든요, 지금.
자,
또 엄청난 놈이 나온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그러면은 이 차량 한번 직발 레이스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직발 레이스에서 어느 정도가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레이스 이 점 오 킬로미터 직선 레이스거든요. 한번 그 아까 그 에스유브이 갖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들립니까? 아, 들려요?
굴-, 굴라님, 나한테까지 들리면 어떡해.
님한테 들리나 보구나. 님, 님 켜놨나 보네?
자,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연항님 때문에 여기가 들리네. 님 켜놨어.
바로 출발합니다. 와, 에스유브이, 에스유브이인데 지금 속도 되게 빠르거든요, 이 정도면. 자, 십사 초, 십삼 초쯤에 통과했고요. 이게 에스유브이가 맞나 싶을 정도예요, 진짜. 이 정도면 거의 스포츠카 아닙니까, 사실상? 예전에 이제 업데이트에서는 스포츠카의 탈을 쓴 에스유브이가 나오지 않나. 이제는 에스유브이의 탈을 쓴 스포츠카 나온 수준이에요, 사실상. 이 정도면. 와, 되게 빠르거든요, 지금 벌써? 일.
오십일 조 사사육. 에스유브이로 원래 절대 날 수 없는 성적이거든요. 저 정도면. 되게 빠르게 나왔습니다. 와, 이번 거 진짜 락스타가 엄청난 걸 내놨습니다. 자, 이제 방금 전에 직발 레이스를 끝내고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세션이 갈려가지고 그 초대 올 때까지 잠깐 달리고 있었는데, 지금 이게 에스유브이잖아요. 그래서 오프로드 성능도 어느 정도 되는 게 원래 정상입니다. 근데 이거는 속도에 집중을 한 것인지 내가 속도에 집중을 했으니까 오프로드 성능은 좀 안 좋을 거라 생각을 했어요. 웬걸? 더 좋아요. 훨씬 더 좋아요. 웬만한 오트, 오프로드 저리 가라예요, 얘는 진짜. 보시면 힘이 좋기 때문에 속도도 되게 빠르고 힘도 좋기 때문에 오프로드에서 스포츠카가 공도주행하는 것처럼 달립니다. 말이 되냐고. <laughs> 이게 말이 되냐고. 막, 막 이제 가파른 경사 같은 것도 어느 정도 잘 올라가요. 되게 보세요. 지금 그냥 정지했다 올라갔는데도 쫙쫙 올라갑니다. 와, 이거는 뭐 이거는 그냥 말할, 말이 더 필요하지 않습니다. 완벽 그 자체. 슈퍼 에스유브이의 진짜 표본이 되어야 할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대박이네요, 진짜. 자, 오늘 페가시 토로스라는 새로운 차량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슈퍼카랑도 어느 정도 비비고 심지어 스포츠카를 이겨버리는 에스유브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지난번에 이제 파리아 때만큼 되게 충격적인 차량인데, 예, 어쨌든 이번 업데이트 리뷰, 차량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내일 또 최, 새로운 업데이트가 나온다면 바로 영상 녹화해서 업로드 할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이쁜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